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보실 차량, 앞에 보이시는 아주 멋진 짚 컴패스 차량입니다. 자, 검정색 바디로 아주 멋진 차량이고요. 자, 사륜구동의 어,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 사륜구동의 가솔린 차량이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그 다음에 어, 지붕에 태양광 어, 시스템을 해놨고요. 사륜구동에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내비까지 들어가 있는 아주 퍼펙트한 차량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 키로수 좋은 차량이고요. 자, 국산차 뭐 싼타페, 어, 소렌토, 투싼, 스포티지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타실 수 있는, 예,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는 컴패스 차량이고요. 자, 가솔린 차량이라서 어, 매연 이런 거 신경 쓰실 거 없고요. 자, 상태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자, 컴패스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앞, 앞쪽 헤드라이트 모습이고요. 자, 집 앞쪽 그릴이 사각형으로 쭉 있는데 굉장히 멋지고요. 자, 아래쪽으로 안개등 들어가 있고요. 검정색인데 어, 외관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도 많이 좋고요. 이쪽에 어, 컴패스 모델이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가 있고요. 자, 뒤쪽으로 태양광 설치를 해놨습니다. 자, 보조적으로 전기를 연결해서 좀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뒤쪽 휠 타이어는 더 좋습니다. 예, 뒤쪽 타이어 tread 굉장히 좋습니다. 예, 솜털이 살아있죠. 그 다음에 이 차는 휘발유 차량이에요. 휘, 아, 휘발유 차량이고, 그 다음에 뒤쪽 대로등도 깨끗하고요. 뒤쪽 감지 센서, 뒤쪽 범퍼 다 깨끗해요. 예, 마크 있고요. 자, 이쪽으로 해서 전기를 이렇게 해서 쓰시는 방법으로 되어 있고, 리미티드 차량이고요. 에어컨도 굉장히 시원하고 아주 퍼펙트한 차량입니다. 자, 자, 컴패스 모델 보고 계십니다. 당근카에서 추천하는 추천 매물이고요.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이렇게 차가 싸냐고, 실매물 맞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백 퍼센트 실매물, 아주 어, 상태 좋은 차량만 판매하는 당근카입니다. 자, 지프 컴패스 차량 뒤쪽 트렁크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 플랫 평평하게 어, 이 열 시트가 접히기 때문에 아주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쪽에 이렇게 공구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평평해요. 요거 이렇게 내리시면은 네, 이렇게 아주 평평하게 해서 아주 활용도 있게 쓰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원래, 원래 들어있던 오디오 시스템이에요. 안드로이드 내비를 넣으면서 예, 원래 오리지널 것도 가지고 있으니까 나중에 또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자, 검정색 예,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뒷자리 공간이고요. 자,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자, 이 차는 특별히 위쪽으로 태양광 시스템이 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썬루프도 있고, 예, 이렇게 태양광 연결해서 보조, 어, 전기를 생산해서, 어, 쓰고 있습니다. 자, 가솔린 차량이고요. 예, 매연 걱정 없이 타실 수가 있어요. 예, 가솔린 이천사백 씨씨 가솔린 차량이고요. 구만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구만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차량 컴패스 차량이고요. 웬만한 국산차보다 훨씬 더 싸고 좋습니다. 거기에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고, 이 차는 특별히 안드로이드 내비가 또 들어가 있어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 사륜구동, 예, 아주 두루두루 두루두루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저렴한 금액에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당근카에서 추천하는 아주 좋은 매물 보고 계십니다. 자, 뒷자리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캐치가 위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창문이 내려가고요. 자, 이런 방식들이, 어, 예전 정말, 어, 지프차에서 보던 그런 느낌들이 살아있어요. 요즘 나오는 뭐 에스유브이는 사실은 그냥 도심형 에스유브이라고 해서 그냥 세단을 조금 크게 만들어 놓은, 높게 만들어 놓은 그런 느낌인데, 이 차는 그래도 옛날 감성, 어, 찝차 감성 그대로 이렇게 살아있어요. 곳곳에서 이런 것들이, 흔적들이, 아, 이런 느낌들이 아주 요즘 나오는 그런, 어, 도심형 에스유브이랑은 좀 많은 차이가 있고요. 밑에 쪽으로 이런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안드로이드 내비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고요. 위쪽 썬루프 있습니다. 자, 상태 아주 좋고요. 당근카에서 추천하는 추천 매물 보기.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고요. 네, 도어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 다음에 운전석 쪽 시트 모습인데요. 자, 시트도 깨끗하죠? 자, 옆구리 쪽 다 깨끗하고요. 네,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일단은 탑승을 하겠습니다.
이 차가 심플해요. 군더더기 없이. 예, 계기판은 이렇게, 어, 구만 킬로미터대, 지금 잘 안 보이죠? 예, 이렇게 하면 보이죠? 구만 육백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이씨엠 룸밀러, 어, 블랙박스 있고요. 이 차의 가장 특장점, 예, 안드로이드 내비가 들어가 있어요. 한번 꺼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네, 이제 환해지죠? 이렇게 넘기셔서 이런, 어, 어플리케이션 설치하셔서 유튜브도 보시고 영화도 보시고 인터넷도 하시고 내비게이션도 활용하시고 이런, 어, 자동차 관련된 것들 연결해서 다 쓰시면 됩니다. 예, 금액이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이것도 설치가 되어 있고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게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아, 열선 시트 시거잭 있고요. 이쪽에 이런 것도, 어, 연결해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변속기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예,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중립, 자, 드라이브고요. 어, 핸들 가죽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예, 핸들 가죽 상태 좋고 이쪽에 메뉴 버튼, 아, 이런 크루즈 버튼 이런 거 있고요. 어, 핸들은 많이 무겁습니다. 예, 핸들은 많이 무겁고 잡소리 나는 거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이런 수납 공간 있고요. 아래쪽 수납 공간 있고요. 어, 설명서가 굉장히 두껍네요. 두툼한 설명서 보증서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자, 아래쪽으로 사이드 브레이크, 이런 수납 공간. 이쪽에 이제 사륜 락장치가 있어요. 이쪽에서 이제 사륜구동, 자, 이렇게 해서 어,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런 수납 공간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운전석에서 바라보면 뒷자리 쪽 모습은 이렇게. 자, 위쪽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예, 가끔 썬루프 안 되는 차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씩 제가 이렇게 작동 다 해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앞쪽, 어, 센터 fascia 쪽, 그 다음에 필러 쪽, 대시보드 쪽 다 깨끗해요. 앞유리 쪽 깨끗하고요. 자, 당근카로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 요 차 웬만한 국산차보다 아주 저렴한 가성비로 타실 수가 있어요. 네, 사륜구동에 가솔린에, 어, 여기 안드로이드 내비에, 어, 태양열 설치까지. 그래서 아주 퍼펙트한 완전 무사고 차량, 어, 키로수도 좋은 차량입니다. 당근카 추천 매물이고요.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